되게 아프겠다. 왜? <laughs> 야. <laughs> 그렇지. 아, <laughs> 좋아. 아, 좋아. 딱 좋아.
가자. 에디 똥. 야, 에디 똥 싸.
에디야! 거기서 똥 싸면 어떡해.
에디는 거기서 똥을 싸면 어떡해? 집에 똥이나 먹어라.
<laughs>
에이, 똥 먹어. 야, 저기 잡아.
어, 세게 물었어. 진짜. 아, 진짜. 뒤로. 아. 어메, 어메. 아. 아, 어메, 어메, 어메. 어. 멈췄어. <laughs> 저를 멈췄어.
얼음.
<laughs> 어, 되게 아프겠다. 왜? <laughs> 야. <laughs> 아.
에디가 계속 물어.
아, 이뻐. 조심, 조심, 조심.
가자, 가자. 몬스터 어딨어? 몬스터. 응? 맛있는 몬스터 있대, 맛있는 거. 어딨어? 얘들아? 어? 어딨어? 어서! 어서 와! 어딨어? 어딨어? <laughs> 어? 멈췄다. <laughs> 멈췄다. 어, 뭐지? 어? 뭐지? 아! <laughs> 아! <laughs> 어! <laughs> 야, 조심해. 아! 아, 저기. 아! 아, 무릎 꿇었어. <laughs> 아! <laughs> 도망가. 가져가. 도망가냐? <laughs> 야, 도망가. 아. <laughs>